손목을 잡으면 지도인데 사실 선수들은 손도 잡고 이렇게 손가락도 잡고 공격을 많이 하거든요. 그럼 바로 따당! 오늘은 다양한 잡는 위치에 대해 가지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여기 잡는 건 이제 다들 아시고, 그 다음에 한 여기 정도까지 잡아도 업어치기를 충분히 걸 수가 있어요. 제일 업어치기 할 때 추천드리는 거는 여기 위를 이렇게 가로로 해가지고 이렇게 가로 그립, 수평 그립, 이렇게 위로 잡으면 허벅, 허리 기술을 하는 데는 사실 이렇게 편하진 않거든요. 이렇게 당기는데 혹은 이렇게 감는, 몸에 붙여 감는데 편하진 않은데 이렇게 가로로 잡다 보니까 이렇게 끌어내리는 게 굉장히 편해가지고 그 특히 이제 무릎 꿇고 업어치기 하시는 분들은 밑으로 끌어내릴 때 훨씬 더 내 체중을 여기 실어가지고 당겨올 수 있다. 가슴기 이렇게 잡으시는 분들은 뭐 여기만 잡는다고 생각하시는데 여기 잡아가지고 겨드랑이 밑에 딱 받쳐가지고 이렇게 하면 디펜스 하시는데 훨씬 더 도움도 되고 상대방 어깨를 이렇게 더 당겨올 수도 있어가지고 본인의 파워가 있다면 여기 겨드랑이 밑에 잡는 것도 굉장히 괜찮습니다. 저희가 뭐 이렇게 손가락을 넣는다든지 피스톨 그립을 한다든지 이렇게 하면 삼 초에서 오 초를 하면 벌칙이에요. 근데 반대로 생각하면 삼 초까지는 잡아도 된다는 말이거든요. 너무 이렇게 고집하실 필요가 없고 이렇게 잡으려고 하면 굉장히 사실 그 쉽지 않다는 거를 하시면서 많이 느낄 거예요. 그래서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떻게 잡냐면 여기서 엄지손가락을 그냥 넣어서 먼저 걸어요. 그리고 일단 이렇게 잡고 엄지만 빼게 되면은 지도가 아니게 되거든요. 그래서 손가락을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걸려가지고 이렇게 있으면 일단 첫 번째 이렇게 잡는 게 굉장히 수월, 일단 도복을 잡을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잡고 이렇게 손가락을 뺀다든지, 그 다음에 저희가 그 걸어 잡는다고 하는데 손가락이 안 들어간 반칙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도복통 안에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잡기도 하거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실 반칙이 아니고 때에 따라서는 저희가 이제 건, 피스톨 그립까지도 이렇게 활용을 해가지고 여기서 이 손만 빼면 되거든요. 손가락, 엄지손가락만. 피스톨 그립 굉장히 강해가지고 잘 안 끊어지죠. 그래서 피스톨 그립으로 잡고 이렇게 손을 빼는, 자, 여기서 이렇게 손가락 컨트롤로 이렇게 빼는 방법도 있다는 점 이용을 하시면 되고, 손목을 잡으면 지도인데 사실 선수들은 손목이나 손을 이렇게 잡으면 혹은 이렇게 손가락, 손도 잡고 이렇게 손가락도 잡고 공격을 많이 하거든요. 어떤 상황에서 이런 걸 많이 하냐면 반대쪽 상대랑 할 때 왼손이 먼저 올라가거나 이렇게 틀어 잡은 상태에서 그 다음에 이 손 싸움을 하잖아요. 그럼 여기 도복을 잡으려면 굉장히 힘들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빼고 있으면 더 힘들죠. 하다가 착! 손목을 노리고 손목을 노리고 착 하고 만약에 저기서 빼면 빼봐요. 어. 빼면 여기 잡고 어. 그럼 바로 따당!
어, 손목 잡고 손가락 잡고 바로 공격을 들어가면 되기 때문에 이런 방법도 이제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고, 소매들을 허리채기 하실 때도 마찬가지로 상대방 이렇게 잡았죠? 혹은 뭐 같은 쪽이랑 할 때 여기서 이렇게 뭐 잡고 그 다음에 한 손만 더 잡으면 소매들을 허리채기를 할 수 있을 때, 이때도 소매 잡는 것보다 사실 손목 잡고 당겨오는 게 도복을 당기는 것보다 여기 손목 팔을 직접적으로 당기는 게 훨씬 더 상대방을 당겨오기가 쉽고, 당겨오기 쉽다는 말은 상대방을 기울이게 하는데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번 손목을 잡고 같이 공격을 해보도록 할게요. 잡았죠? 그 다음에 그냥 손목 잡아보세요. 어, 손목 잡고 그냥 자 업어치기. 자, 두 개 하고 세 개, 세 개째 던질게요. 손목 잡고 하니까 느낌 어때요?
확실히 당기는 게 더 파괴력 있게 당길 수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도복 잡았을 때보다 뭐 불편하고 그런 것도 또 이질감도 별로 없죠?
예, 예, 손목이 좀 더 편한 것 같은데 확실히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저는.
순간적으로 이렇게 손목을 캐치해서, 그 다음에 이제 보혁씨는 이번에는 자, 그 허리 후리기 하잖아요. 이렇게 손가락을 잡고 해보세요. 이 손가락 꼭 내 손가락 안 잡으셔도 돼요. 가끔 이렇게 한 손가락 잡고 들어갈 때도 있어요.
<laughs> 위험한 거 아니에요?
근데 <laughs> 위험해. 선수들은 이렇게 하는데 위험. 손가락이 탈골될 수도 있으니 한 두 개 정도는 잡아주세요.
<laughs>
자, 달라진 모습 보여주자고. 우리가 그동안 얼마나 늘었는지.
새끼손가락까지 잡으시는
아, 알았다. 자, 허리 후리기, 허리 후리기.
다시 하면 안 될까요?
예, 다시 하겠습니다. 굉장히, 굉장히 어설프네요.
아, 오케이, 오케이.
이 다 흑역사로 남는 거예요. 우리가 과연 그 심사 전까지 도장에서 어떠한 시간을 보냈느냐가 오늘 나오게 되겠죠? 과감하게 들어가야 돼, 과감하게. 오, 좋았어요. 평소 잡는 위치 말고도 다른 데 잡는 연습을 해주시면 시합 때 돌발 상황, 뭐 여기 잡을 수도 있고 순간적으로 상대방 잡기에 당황해가지고 이제 뭐 사이 저기 다른 부위 잡았을 때도 이제 공격을 할 수 있거나 아니면 그 상황에 맞게끔 공격으로서 이제 디펜스하는 상황을 충분히 이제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다양하게 한번 시도해 보시고 룰도 한번 반칙이 아닌 범위에서 이용도 해보시고, 지도를 두 개까지 받아도 되기 때문에 어, 하나 정도는 이렇게 공격적으로 나가면서 받아보는 것도 한번 경기 운영이나 이런 데 도움이 많이 되기 때문에 어, 적극적으로 권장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여기까지 최고야 조준현의 한판티비.
김장준, 한판티비.